모르고 드시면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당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 건강을 위해 아무 보조식품이나 드시고 계신가요? 내과 전문의가 말합니다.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건강보조식품 다섯 가지 꼭 기억하세요. 첫째, 고용량 항산화 비타민. 암이나 뇌출혈 위험 커집니다. 둘째, 칼슘 과다 복용. 칼슘이 뼈가 아닌 혈관에 쌓이면 심장병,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셋째, 은행잎 추출물, 일명 진코. 치매 예방 효과 없습니다. 혈액을 묽게 해서 뇌출혈 위험만 커져요. 넷째, 단백질 파우더 남용. 신장 건강 해칠 수 있습니다. 식사에서 단백질 충분히 챙기세요. 다섯째, 종합 비타민 한 포. 중복된 성분, 약물과 충돌 위험이 있으니 꼭 부족할 때만 의사 상담 후 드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